하위! 안녕하세요 선생님들, 왼손잡이 파크골프의 승진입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뭘 설명해 드릴 거라면, 자, 퍼팅할 때 대부분 공 놓는 위치는 아실 거예요. 대부분 평상적으로 왼쪽 눈 아래에 놓고 공을 치라고 합니다. 근데 왜 왼쪽 눈 아래에 놔야 돼? 글쎄요. 한번 쳐보면 느낌이 와요. 그래서 제가 교육할 때도 대부분 퍼팅 치실 때 공 놓는 위치를 자꾸 별 생각 안 하시고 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. 그래서 한번 보여드릴까 싶어서 준비했습니다. 자, 자, 여기 빨간색, 주황색 공이 있죠. 빨간색 공은 그냥 스탠스 가운데 놓고 치겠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 공은 왼쪽 눈 아래 놓고 칠게요. 자, 보통 이렇게 치 놓치면 그냥 백스윙 했다가 팔로스윙 하십니다. 그러면 공이 때려요. 때릴 게 맞고 공이 셉니다. 대신에 왼발 왼손 눈 밑에 놓고 치면 소리가 어때요? 소리도 딱 소리도 안 나고 공이 톡 하면서 서죠. 그렇기 때문에 이게 여기 놓는 거는 솔직히 어프로치, 어프로치 때는 일 대일 비율로 공을 쳐서 멀리 보내야 하기 때문에 가운데 놓는 거고요. 퍼팅은 살짝 공을 굴려친다는 느낌. 왜 그러냐면 선생님들이 백스윙을 짧게 하고 팔로스루를 길게 해도 공은 여기서 맞습니다. 가운데 놓으면. 그러면 페이스맨의 공이 다 맞겠죠. 왜냐면 여기서 맞기 때문에. 대신에 앞에 놓으면 스윙을 하면서 올라가면서 맞기 때문에 여기 클럽 하단부에 공이 맞습니다. 그래서 공이 굴러가는 거예요. 아시겠죠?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. 자, 빨간 공. 자, 왔습니다. 공이 여기 딱 쳤어요. 여기까지 왔어요. 그러면 아, 쳐야겠다. 그럼 아, 가운데 놓고 쳐야지. 공이 세게 들어갔죠. 라이 보고 왼쪽 눈 아래 놓고 그런 식으로 느낌 다를 거예요. 만약에 방향이 안 맞은 것 같은 경우는 첫 번째 샷은 처음 쳤던 것처럼 넘어가 버립니다. 방금처럼 방향이 좋거나 아니면 방향이 좋아서 깃대 맞고 들어가는 경우는 많이 있지만 대부분은 공이 셀 거예요. 대신에 두 번째 고기 위치에 놓고 치시면 공이 힘도 약하고 공이 굴러가기 때문에 그린 앞에, 홀컵 앞에 서거나 거리가 많아서 들어가는 경우가 더욱 많습니다. 그럼 요 두 개 차이점을 아시겠나요? 그럼 퍼팅할 때 요 점 유의해 주시면서 플레이해 주시길 바랍니다. 그럼 빠이!